BABA BBUU 피자 기다리는 중. 워커힐 피자힐 추억의 워커힐. 맨날 일하던 곳. 나는 왜 맨날 일하던 곳에 오지? 익숙해서 그런가?
회기 보면.
아, 벚꽃 보러 왔음. 오빠 게임 한 판 하고 벚꽃 보러 가자. 아, 워커힐은 그대로네. SKP에서 받은 봉투 너무 예쁘죠? 네, 원장님 게임하고 <laughs> 계시고요. 네, 게임을 참 좋아하는 남친입니다. 참 틈틈이 게임을 해요. 눈도 안 아플까? 참. 피자를 먹으려고 5시에 왔는데 대기를 1시간 반을 하라네요. 역시 명실상부 유명한 과거 기준 대한민국 최고의 피자, 피자힐입니다. 네, 힘이 없어서 목소리에 까랑까랑함이 좀 사라졌네요. 어머, 저거 예쁘다. 이건 뭘까? 모르겠고. 저기 비스타 워커힐이요. 원래 W 호텔이었어요. 근데 이게 라이센스가 끝나가지고 계약이 비스타로 바뀌면서 저기는 기물이 다 빠졌어요. 제가 옛날에 SK 다녔어가지고 히스토리를 좀 알고 있는데, 여기 리버파크 그 수영장 풀 파티를 처음 기획하신 피모 상무님이 예전에 저랑 같이 일하셨던 분입니다. 네, 지금은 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만두신 것 같은데. 그리고 저쪽으로 가다 보면 글래스하우스가 나오고, 저기 그랜드 워커힐 뒤편으로 가면, 위시 오빠 나올 뻔했다. 뒤편으로 가다 보면 애스턴 하우스인가? 배용준 씨가 결혼한, 네, 가끔 제가 패션 행사를, 런칭쇼 행사를 하던 아주 아주 고급진, 네, 홀이 있습니다. 홀이 아니라 무슨 야외 잔디, 아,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 잔디 있고 한강뷰 보이고 뭐 그런 곳이 있습니다. 뭐, 네, 배용준 씨는 그때 결혼식 비용에 수십억을 썼다고 들었네요.
여기는 제가 한 약 5년 전에 S모 기업을 다닐 때 굉장히 자주 오던 곳입니다. 패션 업계 거장분들이 오시면 회의를 워커힐에서 하고 식사를 명월관이라는 여기 한우집에서 <laughs> 주로 밥을 먹었습니다. 피자힐은 제가 초딩 때부터, 초딩인가? 중딩인가? 아무튼 어렸을 때부터 왔던 동네고요. 그땐 정말 이 피자 가격이 정말 막 7만 원 이런 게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상하게 물가가 올라서 SK텔레콤 할인까지 받으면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네, 벚꽃이 만개를 해서 벚꽃을 보러 왔으나 네, 지금 제 남친은 지금 핸드폰 게임만 하고 있고요. 저는 힘들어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차 보는 거 쉽지 않네요. 다시 올게요. 바바뾰. 뿅!